자, 오늘 아침에만 기절 몇 번 하셨어요? 벌써 세 번째 했죠? 또 나갑니다. 기절할 소식. 이거 기절 너무 자주 하다가 진짜로 구독자 여러분한테 안티프라민 한 개씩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뒤로 자빠져 가지고 막 머리가 아프다고 댓글이 올라와요. 하, 정말 골치 아픕니다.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전 국민이 기절을 하는 시대를 선사하는지. 조국 일가가 운영해온 사학재단 웅동학원이 수십억 원대의 비자금을 만들고, 야, 사학재단 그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중학교 하나 가지고 수십억 원대의 비자금을 만들고, 조국의 부친 성함이 조변현 씨죠. 아시죠? 그분이 웅동학원의 이사장도 하고 건설회사의 사장도 하고, 이게 지그고 이게 지그고 지그가 이거고 지그가 이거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서 건설 자금을 빼돌렸을 가능성을 가지고 검찰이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이 돈 가운데 일부가 조국 펀드로 유입됐다 하는 의혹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최근 웅동학원과 조국 일가 계좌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이 같은 의혹을 뒷받침할 수 있는 단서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기사가 써지면 대부분 검찰발 소식이죠. 검찰에서 흘러나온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심각하냐면요, 사학재단 이런 거는요, 재단법인은 국가 거예요. 국가에 헌납을 한 겁니다, 이미. 그런데 거기서 돈을 빼내온다는 거는 횡령도 횡령이지만 그런 비자금이 개인의 사적인 목적으로, 특히 고위공직자가 부정한 돈을 이용해서 재산 불리기에 나섰다면 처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거는 적당히 봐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판사가 봐주고 싶어도 이거 제대로 못 봐줍니다. 이 의혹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에는 재단 돈을 개인적으로 운용한 것이 이건 뭐 분명한 거니까 그게 파장이 크게 일어날 겁니다. 조국이 애초부터 펀드 투자에 개입했을 개연성이 아주 높아지죠. 이건 확정적이죠. 이거는 은행 자금 추적하면 나오거든요. 은행 계좌에 꼬리표가 다 붙어 있지 않습니까? 돈이 이렇게 흘러가고 하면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린다 치더라도 그 뱅글뱅글뱅글 돌린 데를 다 찾아다니면 됩니다. 힘, 좀 복잡하고 힘이 들긴 하지만 검찰 인력이 그런 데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뱅글뱅글뱅글 돌면 뱅글뱅글뱅글 따라다니면 돼요. 지가 꼬리가 아홉 개면 여기는 사자 같은 그런 입이 아홉 개가 막 따라다니면 됩니다. 그 꼬리가 끝까지 별 겁니까?
그런데 꼬리 하나당 백억 원 돼야 되는데 삼십오억이라면 좀 작긴 작네요. 와, 삼십오억이 작다고 제 입에서 나가니 참, 저도 이 요즘 억, 억 회사니까 저 같은 서민도 억 소리에 주눅이 들었다가 어, 그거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했다가 억, 억 합니다. 그냥 억. 조국은 인사청문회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아내가 펀드를 한다고 해서 그런 줄로만 알았다. 펀드 투자 잘 몰랐다. 하고 있는 것도 몰랐다. 뭐 블라인드 펀드 서류를 내밀고 별 쇼를 다 했죠. 그런데 이 자금이 글로 간 것이 확인되면 조국이 몰랐다는 변명이 안 통하고, 만약 몰랐다고 한다면 이것은 증거인멸 또는 범죄 사실을 부인하는 것으로 봐서 죄질이 나쁘고 형량이 무거워집니다. 죄질이 나쁘다고 판단 딱 되면 형량이 무거워지는 것은 기정사실 아닙니까? 조국의 아내 정경심 씨가 이천십칠 년 칠월에 사모펀드에 투자한 돈 십억 오천만 원과 펀드 운용사 코링크 프라이빗 에쿼티에 출자한 돈 십억 원, 총 이십억 원을 굴렸는데요. 검찰은 동양대 교수에 불과했던 정경심이가 이 돈을 마련하기에는 어려웠을 것이다. 자기가 만들었던 거는 동생하고 같이 자기 부친, 돌아가신 부친의 유산으로 받은 거 이억 삼억 해가 오억밖에 더 됩니까? 그래서 이 돈이 어디서 났을까 하고 자금 흐름을 추적을 해본 끝에 이게 따라다니면 다 나온다 그랬잖아요. 웅동학원 자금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수상한 자금 흐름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졌다. 요래 되면 검찰에서 흘린 거죠. 검찰에서 흘리지 않았더라도 이게 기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기자가 열심히 취재를 하고 덤벼들면은 검사나 또는 수사관들이 실수로 흘리는 것 한마디도 단서가 탁 돼가지고 기자들은 기사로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검찰이 안 흘렸다 하더라도 취재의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검찰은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천구백구십팔 년 사이에 웅동학원이, 그때 웅동중학교가 시내 중심가에 있던 땅을 팔고 산속으로 이사를 가면서 학교 부지, 건물 등을 담보로 동남은행에서 삼십오억 원을 대출받은 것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억 대출받았습니다. 이 돈이 건설비로 쓰였나요? 쓰였으면은 이 삼십오억 원이 건설비로 다 들어갔으니까 깨끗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동남은행에서 대출받을 때 대출 명목이 학교 이전에 따른 신축 공사비였는데 이 돈이 어디에 쓰였는지 불투명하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이게 불분명해요. 그러면 어찌 됩니까?
꼬리가 아홉 개 중에 우리가 발견한 게 몇 개였죠? 백억, 백억 하고 요번에 삼십오억 하면은 세 개째 지금 파고 들어갑니다. 나머지 여섯 개 곧 나올 거예요. 어쨌든 저는 꼬리 아홉 개를 맞추겠습니다. 설사 그 꼬리가 열한 개가 돼도 아홉 개 주물러 넣거나 아니면 꼬리가 일곱 개로도 좀 나눠 가지고 아홉 개로 맞춰야 이게 구미호가 되잖아요. 구미호가 재밌잖아요. 주로 구미호 그 역을 맡았던 당시의 배우들, 장미희, 한혜숙, 탑스타들, 최고의 미인 배우들, 이런 사람들만 맡던 아주 특별한 그런 여우잖아요. 구미호. 기억나시죠? 전설의 고향. 이와 관련해서 조국의 오촌조카 조범동이가 최근 검찰 조사에서 조범동이가 어떻게 했다고요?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다. 제가 그때 그런 영상 올렸죠. 그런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조범동이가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버리면 조국 부부는 지금 뒷골이 띵한 겁니다. 아주 이 뭐 열이 벌벌벌 나고 있을 거예요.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조범동이가 확 불어보면 이거 끝나버리는데 조범동이도 한꺼번에 확 다 불기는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저게 지금 현직, 자, 자기 오촌 아제비가 현직 법무부 장관이단 말이죠. 그러면은 조범동이는 조범동이대로 이 짱구를 열심히 굴리고 있을 거예요. 요거는 저래 가고 저거는 저래 가고 끈별로 막 여우처럼, 아, 조범동이도 여우가 여우처럼 막 잔머리를 돌려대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근본적으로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조범동이가 최근 검찰 조사에서 정경심 씨가 사모펀드 투자 운용 내역을 알고 있었다, 알고 있다가 아니고 알고 있었다 고 진술을 했는데, 있었다 하면은 이미 그 전에 그것이 발생할 당시에 그 사모펀드가 설립될 당시부터 알고 있었다는 뜻이 되고요. 콜링크 프라이빗 에쿼티의 실질적인 대표였던 조범동이가 그동안 정경심이가 투자에 개입했다는 사실을 부인해 오다가 최근에 입장을 바꿨잖아요. 최근에 홀라당 안면 몰수 해버렸잖아요. 안면 몰수를 했는데 여기에서 정경심이가 투자 내용까지 알았다면 일단은 공직자와 그 가족의 직접 주식 투자를 금지한 공직자 윤리법 위반 혐의가 적용되죠. 이걸로 일단 영장 받아놔도 됩니다. 기소해놔도 돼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것이 꼬리가 두 개, 지금 세 개째 나오고 있잖아요. 꼬리가 점점점 발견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국이 지금 뜨겁겠죠. 머리가, 이마가. 다른 데 뜨거운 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 버닝썬, 뭐 불타는 태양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다른 데서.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조국이 어떤 혐의든 일단 거론된 혐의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코가 엮이는 겁니다. 코가 끼는 겁니다. 검찰은 이런 의혹 등을 수사하기 위해서 서초구 방배동 조국의 자택을 압수수색했는데 여기서도 뭔가가 또 발견이 됐다고 보도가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도 많은 게 발견이 돼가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할 때는 이미 시간이 이 정도 경과했으면 증거인멸 다 했을 것이다, 이렇게 상상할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제가 뭐라 그럽니까? 굶어 죽는 집안에서도 도둑놈이 훔쳐갈 건 있다 그랬잖아요. 검찰 수사관이 털어갈 때는 이미 증거인멸 다 했다고 싶은데도 다 털어옵니다. 물론 얼마나 많이 털어왔는지, 잘 털어왔는지, 제대로 털어왔는지, 탈탈 털어왔는지 그건 아직은 잘 모르죠. 지금부터 나옵니다. 지금부터 쇼킹하게 막 튀어나올 겁니다. 사람이, 인간이 그렇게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허술한 데가 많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검찰이 뒤지면 가져갈 게 있어요. 여기서 가져온 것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 방배동 자택 압수수색 말고 방금 또 영상을 올려드렸지만은 연세대학교 대학원에서는 서류가 홀라당 다 사라지고 없고, 이거는 노골적인 증거인멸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처벌됩니다. 이거는 하여튼 여러 가지 희한한 상황들이 생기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있습니다. 또 뭐가 잔뜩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기술을 하실 내용이 잔뜩 있으니까 이번 이 건도 삼십오억이 작은 돈입니까? 검찰이 이런 비자금을 찾아낸 것도 기절할 일이고 그 외에 또 기절할 일이 연속적으로 대기 중이니까 알앤비 티비의 채널을 고정하시고, 이 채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고정하시고, 그래도 알앤비에 새로운 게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커다란 기대를 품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알람 설정 있잖아요. 알림 설정 또는 알람 설정, 이걸 해 놓으셔야 새로운 게 올라올 때 탁탁탁 받아오면서 또 연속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 아, 하루에 한 번씩 해야지. 요새는 하루에 다섯 번씩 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절이 때로는 얼마나 즐거운 기절입니까? 닦아놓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즐거운 기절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람 설정을 해 놓으셔야 다음 기절거리를 남보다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알람 설정, 그리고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시겠죠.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